스타일 오케이, 피부도 오케이, 환절기에도 쌩쌩. 내가 언제나 컨디션 최고인 이유. 바로 날 안심시켜주는 서비스가 있기 때문이죠.
아, 씨. 감기 기운이 있어서 감기약 먹었더니 아, 너무 졸린데. 약 먹지 말고 버텨볼 걸 그랬나? 아, 지난번 감기약은 아, 졸리지 않고 괜찮았었는데. 아, 어떤 약이었더라?
안심하세요. 내가 먹는 약 한눈에 서비스를 이용하면 내게 처방되었던 목록들이 주르륵. 나에게 어떤 약이 잘 맞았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.
여보, 뉴스 봤어요? 고혈압 약 중에 판매 중지된다는 약이 있다던데.
어, 그 약. 그거 혹시 내가 먹고 있는 약 아니야?
안심하세요. 내가 먹는 약 한눈에 서비스를 이용하면 내가 먹은 약들 중에서 콕콕콕 안전이 의심되는 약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.
어, 그렇구나. 괜히 걱정했네. 응?
혹시 예전에 어떤 약을 복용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?
글쎄요, 잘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은데요.
안심하세요. 내가 먹는 약 한눈에 서비스를 이용하면 최근 일 년간의 투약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.
그게 뭐? 뭐야?
알려주세요.
그렇게 좋은 서비스가 있어?
건강보험심사평가원 홈페이지나 모바일 건강정보 앱에 들어가서 내가 먹는 약 한눈에를 클릭하면 내가 먹는 약 투약 이력을 볼 수 있습니다.
에이, 난 안 되는데.
공인인증서가 깔려있는 컴퓨터나 모바일에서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하면 누구나 접속 오케이. 이제 내가 어떤 약을 먹는지 돋보기 대신 모바일로 접속하면 끝!
내가 먹는 약 한눈에 서비스는 개인별 의약품 투약 이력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여 개인 건강관리와 의약품에 대한 부작용을 사전에 예방하는 서비스로 국민의 알 권리와 건강 증진, 안전한 의료 서비스 지원에 도움을 주는 서비스입니다.
오늘도 약물 부작용 없이 컨디션 최고인 이유. 내가 먹는 약 한눈에 서비스. 이젠 안심!